안녕하세요. 건강한 목사의 큐 앤 에이입니다. 건강한 목사의 큐 앤 에이는 영상을 보면서 또는 신앙생활하면서 생겨난 의문점이나 삶에서 겪는 여러 고민에 대해서 성경적인 원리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궁금한 부분이나 고민이 있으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제 이메일 HealthyChurchAndPastor at gmail dot com으로 연락 바랍니다. 아이디 슈퍼라인 님께서 제삼 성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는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삼 성전에 대해 다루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제삼 성전에 대한 얘기를 들었던 적이 한 약 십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영화 회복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이천십 년도에 개봉했고 화제가 됐었죠. 한 번은 그때 제가 다녔던 교회에 김종철 감독님이 오셔서 이스라엘이 제삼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있고 조만간 제삼 성전에 대한 영화가 나올 거라는 말씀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 개봉을 했더라고요. 저는 제삼 성전에 대해서 잘 몰라요. 음, 그래서 여기저기서 제삼 성전에 대해 얘기하시는 분들의 영상을 살펴봤죠. 그리고 대충 이러이러한 내용이라는 것을 파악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조사한 제삼 성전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제삼 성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성경적인 원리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제삼 성전이라고 부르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제일 성전과 제이 성전은 어디 있을까요? 제일 성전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다윗의 유언대로 건축한 성전입니다. 솔로몬 성전은 주전 십 세기에 세워졌고 건축 기간은 약 칠 년 정도 걸렸어요. 이 당시 성전은 이스라엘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성전이 지어지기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성막에 계신다고 생각했어요. 성막은 이동식 천막인데 성, 성막 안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법궤가 안치되어 있거든요. 성막은 이동식 천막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기서 저기로 옮겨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근데 만약 어느 한 곳에 고정적인 성전을 지어서 법궤를 거기로 옮긴다면 영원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떠나지 않고 이스라엘과 함께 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다윗은 살아생전 성전을 짓고 싶어 했지만 그의 아들 솔로몬이 다윗의 유지를 받들어 성전을 건축하죠. 솔로몬이 죽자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처럼 남과 북으로 쪼개집니다. 위는 북이스라엘, 아래는 남유다로 나뉘는데 약 이백 년 정도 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하죠.
남유다에 있는 유대인들은 그래도 자신들에겐 성전이 있으니까 절대로 북이스라엘처럼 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이백 년 후에 남유다도 바벨론에게 망하고 성전은 완전히 무너집니다. 이때 유대인들의 멘탈이 나가요. 절대로 남유다는 망하지 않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럴 것을 예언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선지자들이었죠. 선지자들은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떠날 거다, 주구장창 떠들어댔는데 유대인들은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고. 이때 유대인들은 선지자들의 말이 맞았음을 깨닫고 그들의 예언을 다시 살펴봅니다. 그런데 거기서 약 칠십 년 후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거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킬 거라는 예언이 있는 거예요. 칠십 년 후에 정말 예언대로 바벨론 왕 고레스가 몇 명의 유대인들을 유대 지역으로 귀환시키죠. 그 후 두 차례 더 유대인들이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지은 성전이 바로 제이 성전이에요. 제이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 또는 헤롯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제이 성전이 지어질 때 유대인들은 굉장히 들떠 있었어요. 옛날 다윗 때 누렸던 영광을 다시 맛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막상 제이 성전이 지어지자 유대 어르신들이 이 성전을 보고 완전 실망합니다. 그분들은 아마 솔로몬 성전을 봤었던 것 같아요. 솔로몬 성전이 제오 성급 호텔이라면 제이 성전은 여인숙처럼 초라하고 볼품이 없었어요. 그러나 선지자들은 이것이 시작에 불과하고 조만간 하나님께서 다윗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모든 것을 회복시킬 거라고 예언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의 후손 메시아가 오면 그 모든 것을 회복시킬 거라는 메시아 대망 사상이 생겨나죠. 이런 역사적 맥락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이로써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된 참된 성전임이 밝혀지죠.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하시는 참 성전이자 참 이스라엘이에요. 진짜가 나타났으니 이제 제이 성전의 역할은 끝났습니다. 그로부터 사십 년 후에 제이 성전은 로마 군대로부터 형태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파괴돼요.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도 역사 가운데 사라집니다. 그럼 제삼 성전은 뭘까요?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나라가 세워집니다. 이천 년 전에 사라진 나라와 똑같은 이름이죠. 국민 대부분이 유대인이고 유대교를 믿어요. 그들은 이십 세기에 세워진 이스라엘의 건국을 구약 성경에 예언된 이스라엘의 회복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이 그랬던 것처럼 새로 건국된 이스라엘이 제대로 회복되기 위해선 예루살렘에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성전이 세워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새로 지어질 성전을 제삼 성전이라고 부르죠. 근데 여기엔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예전에 제일 성전과 이 성전이 세워졌던 자리에 무슬림의 모스크가 있는 거예요. 제삼 성전을 지으려면 이 모스크를 헐고 그 위에 성전을 세워야 하는데, 그러려면 무슬림과 유대교 사이에 종교 분쟁이 일어나고 심하면 제삼 차 대전으로 확대될 수 있다고 해석하는 겁니다. 이런 내용을 다룬 영화가 김종철 감독이 만든 제삼 성전이에요. 그래서 제삼 성전에 대해 말하는 사람들은 만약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의 제삼 성전을 건축한다면 그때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되고 수년 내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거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동향에 대해서 아주 긴밀하게 파악하고 어떻게 될 건지 예측하더라고요. 그럼 우리는 제삼 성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제삼 성전에 대해 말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꽤 설득력이 있습니다. 이천 년 전 역사 가운데 사라진 나라가 약 칠십 년 전에 그의, 그 나라의 후손이라고 하는 유대인들에 의해 다시 세워졌어요. 이건 정말 기적 같은 일이죠. 그리고 나라를 세울 정도로 유대인의 종교성이 강하다면 제삼 성전을 세우려는 생각도 충분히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무슬림의 종교성도 무시할 수 없죠. 정말 유대인들이 무슬림의 모스크를 헐고 제삼 성전을 세운다면 유혈 사태는 피할 수 없을 거라는 것이 불을 보듯 뻔합니다. 그러다 보면 최악의 경우 세계대전으로 확대된다는 시나리오도 뭐 허무맹랑한 얘기는 아니죠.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추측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몇몇 성경 구절을 근거로 이것이 성경이 말한 징조고 확실하고 이미 예정된 것처럼 말하는데, 저는 그것이 과도한 해석이고 성경적이지 않다고 봅니다. 이렇게 성경을 근거로 미래를 예측하는 일은 옛날부터 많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은 로마의 네로 황제를 성경에 나온 적그리스도라고 주장했고, 누구는 독일의 히틀러를 적그리스도라고 말했죠. 게다가 그런 인식을 가지고 성경을 보면 마치 성경이 진짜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여져요. 이십 년 전에 있었던 미국의 구일일 테러 때 부시 대통령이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했고, 몇몇 사람들은 부시 대통령이 적그리스도라고 주장했죠. 몇 년 전엔 오바마가 적그리스도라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눈에 보이는 현상에 끌려다니면 우리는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것에 집중하지 못할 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은 심하게 흔들리고 두려움과 염려에 빠지게 돼요.
물론 우리는 오늘날 벌어지는 여러 현상을 통해서 점점 주의 재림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해야 돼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 이상의 해석과 추측을 하는 것은 철저히 지양해야 합니다. 제삼 성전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조만간 제삼 성전이 세워질 거라고 전망하죠. 뭐 그럴지도 몰라요. 그러나 아닐 수도 있죠. 혹 세워진다 하더라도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를 일입니다. 그 사람들의 주장대로라면 제삼 성전이 세워진 이후에야 비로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논리적으로 제삼 성전이 세워지기 전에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지 않는다는 말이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무리한 예측을 경계시켜요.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재림의 날에 대해 설명해 주십니다. 그날은 노아의 때처럼 많은 사람들이 평범한 하루를 보낼 거라고 말해요. 또 소돔과 고모라 때와 같이 전혀 예상하지 못할 때에 마른 하늘에 날벼락치듯 임할 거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우리가 함부로 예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조차도 그날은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그날을 예견하는 건 경솔한 거예요. 이에 대해 우리가 취할 마땅한 태도는 언제 오셔도 상관없도록 늘 준비된 상태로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오실 수 있고 내일 오실 수도 있어요. 십 년 후에 오실 수도 있고 백 년 후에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제삼 성전을 성경에 예언한 징조라고 단정해버리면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성경의 말과 대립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오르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세요. 그러자 요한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때나 시기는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권한으로 정하신 거니 너희가 알 바 아니다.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건 때와 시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어서 하신 말씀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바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죠. 저는 제삼 성전에 대해서 우리가 굳이 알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정말 세워질지, 이것이 정말 종말의 징조일지, 그리고 그 이후 얼마 안 돼서 예수님이 오실지 모를 일이죠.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혹 진짜라고 한들 그게 중요할까요? 아니요. 하나도 안 중요해요. 우리가 알 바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이라도 예수님께서 오실 수 있다 생각하고 하루하루를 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아직 예수님께서 예언한 종말의 징조가 나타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데 이미 우리에겐 종말의 징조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한 사건이 매년 수십, 수백 건씩 일어납니다.
우리의 추측과 우리의 예측이 성경과 백 퍼센트 일치할 거란 생각을 버릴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바라시는 삶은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예측하고 거기에 맞춰 행동하는 것이 아니에요. 역사적으로 그동안 수많은 예견과 예측이 있었지만 다 틀렸어요. 이거라고 다르다는 법이 없습니다. 만약 아니라면 어떡할 거예요? 성경에는 이런 거를 전혀 중요하게 다루지 않아요. 더욱 중요한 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면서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며 한 몸, 한 가족으로 지내는 거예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존재하는 겁니다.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에 예수님께서 오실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준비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제삼 성전은 유대인들이 구약의 예언을 실현하기 위해 지을 성전을 지칭한다. 제삼 성전에 대한 주장은 추측이고 가정일 뿐이기 때문에 이 주장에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언제든지 오실 수 있다고 말한다. 예수님은 때와 시기에 대해 우리가 알 바 아니라고 말씀하셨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늘 깨어 예수님께서 언제 오시더라도 상관없도록 준비되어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제삼 성전이 무엇이든지 간에 복음을 믿고 복음으로 사는데 우리의 삶의 초점을 맞춰야 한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혹시 아직 해소되지 않은 부분이 있거나 또 다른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또는 제 이메일 healthy church and pastor at gmail dot com으로 연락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목사의 큐 앤 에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